어, 딕! 형이 문 열어줬어?
아니, 내가 열고 들어왔어. 야, 네 안경 어딨어, 베이브?
어?
네 안경 그거 어딨냐고?
아, 분명히 다른 자켓에 있을 거야.
없어.
없어?
없어.
그럼 어디 있어?
경찰이 갖고 있잖아!
뭐라고?
시체 옆에서 안경 발견! 세상에!
경찰은 바비 프랭크의 시신 옆에서 발견된 안경이 주인, 살인마는 가까운 곳에 있을 것이라는 가설을 세웠다.
아니야, 확실히 내 안경은 다른 코트에 있을 거야. 내가 그걸 떨어뜨릴 수 없어. 딕 안 떨어뜨렸어. 진짜 맹세!
야, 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너 그 족같은 안경을 떨어뜨렸어! 그것도 바로 시체 옆에! 야, 그냥 네 집 주소가 적힌 메모라도 두고 오지 그랬어?
시카고 데일리 뉴스 오월 이십구일 살인자의 안경, 데스때문에 손수건이니까 체포 임박. 안경사들 프랭스 살인마의 안경을 파고들며 밤낮으로 일하다.
이십일 일에는
마셜 필드 그릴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나서 데이브가 링컨 파크로 가서 새를 관찰하고 싶다 그러길래 혼자 생각했죠. 뭐야, 널린 게 새인데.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나요?
딕이 진이랑 스카치를 한 병씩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저는 그날 오후에 새를 충분히 관찰하지 못할까봐 걱정했어요.
오월 삼십일 프랭스 사건의 용의자 확보, 시신 옆에서 발견된 안경과 관련.
스카치와 진 확실합니까?
꽤 확실합니다, 네.
이게 데이브가 술 냄새 풍기면서 집에 들어가고 싶어 하지 않아가지고 저희가 오십삼 번가 앨리스에 있는 코코넛 그로브에 가서 저녁 식사를 했어요. 거기 알아요?
아니요.
거기 좋아요.
그렇겠죠.
저녁 식사 후에 여자들을 물색하려고 육십삼 번가를 돌아다녔어요.
여자들을 물색하려고.
여자들.
두 명의 용의자 프랭스 살인 혐의로 신문.
그리고 나서 육십삼 번가에 가가지고 마에와 에드나라는 여자애들 둘을 건졌는데 그게 안 주더라고요. <laughs> 검사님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아시죠?
그 여자들은 어떻게 생겼죠?
어, 에드나는 빨간색 머리에 진짜 먹고 싶게 생긴 여자애였고, 마에는 조금 더 먹고 싶게 생긴 흑갈색 머리 여자였어요. 뺨에 그 점 같은 게 있었는데 어쩌면 그 흉터였을지도 몰라요.
마에는 뺨에 사랑하기 점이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마이가 빨간색 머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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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마에는 흑갈색 머리의 여자였어요.
그리고 나서 집으로 갔다고요.
맞습니다. 프로 검사님.
십 대 백만장자들이 용의자로 지목되다.
그리고 나서 베이브가 저를 집으로 데려다줬고 그게 다였어요. 네, 그게 다예요. 이십 일. 다른 중요한 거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쭉 베이브의 차에 타고 있었다.
네, 그게 빨간색 윌리스 나이트.
그리고 나서 하루 종일 차에 타고 있었다.
제 차에 하루 종일.
당신의 그 빨간색 윌리스 나이트.
네, 검사님.
오월 삼십일 프랭크 사건의 끝이 보인다. 레오폴드로 고강도 조사 중.
자, 우리 문제가 있어요, 네이슨. 당신은 이십일 일에 차에 타고 있을 수가 없었어요. 당신 기사가 당신 차를 하루 종일 수리했다고 말합니다.
날짜를 착각한 겁니다.
기사는 하루 종일 당신 차를 수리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당신이 그 브레이크에서 나는 끽끽거리는 소리를 고쳐달라고 했으니까. 맞지 않나요?
네, 하지만 날짜를 착각한 게 틀림없습니다.
기사의 딸이 그날 아팠어요. 그래서 기사는 딸을 병원에 데려가기 위해 당신 차를 써야만 했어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기사는 당신 아버지한테 허락을 받았어요. 기사는 그날 의사로부터 받은 날짜가 찍힌 처방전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
알리바이에 대한 의문. 그들은 그날 어디에 있었고 무엇을 했나?
그래서 당신은 레오폴드의 차에 타고 있을 수가 개수작 부리지 마, 티!
아니요, 저희는 타고 있었다고요. 저는 아니 우리 우리는 저기 이십일 일에 타고 있었습니다. 그거 확실해요.
오월 삼십일일 레오폴드 로 압박에 무너지나!
자, 좋아요. 들어봐요, 베이브. 작년에 알머코 앤 컴퍼니는 아주 평범한 안경 세 개를 판매했습니다. 같은 도수의 뭐 아주 평범한 렌즈는 특별할 게 없어요. 하지만 힌지, 안경테의 그 힌지, 이 특정 새 안경의 힌지는 뉴욕 브루클린에 있는 보브로 옵티컬사에서 만들었습니다. 독특한 힌지, 어, 매우 독특한 힌지. 이 독특한 힌지를 지닌 아주 평범한 안경을 세 사람이 구입했습니다. 첫 번째 한 개는 지난 육 개월 동안 유럽에 있었던 어떤 남자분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 내가 그와 이야기를 나누려고 집을 방문했을 때 그 집 문을 열어주던 그 안경을 쓰고 있던 어떤 여자분. 자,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천구백이십삼 년 십일월 칠일에 판매되었습니다. 가격은 무려 십일 달러 오십 센트예요. 이 안경을 구입한 사람은 빅터 네이슨 레오폴드 주니어. 이걸 떨어뜨린 것 같네요.
끝났어.
유월 일일 레오폴드와 로 자백.